여러분, 잠깐만요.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나요? 나한테 정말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돈이 없어서 시작도 못하겠어. 맞아요. 우리는 지금 자본의 감옥에 갇혀 있어요. 아무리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있어도 한국 투자자들만 찾아야 하고 투자받으면 경영권까지 잃을 위험이 있죠. 하지만 이제 달라져요. 블록체인이 이 모든 걸 바꾸고 있거든요. 전 세계가 내 투자자가 되고 경영권은 내가 지키면서도 투자자들이 자발적으로 홍보까지 해주는 시대. 실제로 뉴욕대 학생이었던 세르게이 나자로프는 이천십칠 년 아이디어 하나로 삼천이백만 달러를 모금해서 지금은 수십억 달러 오라클 제국을 만들었어요. 개인 개발자 헤이든 애덤스도 이천십팔 년 탈중앙화 거래소 아이디어 하나로 수조원 규모 플랫폼의 주인이 됐죠. 이제 여러분도 아이디어만으로 제국을 꿈꿀 수 있는 시대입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미래를 여는 한 걸음 본 방송을 들어보세요. 자본의 감옥에서 탈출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모두 공개합니다. 미래를 여는 한 걸음 대추나무골 이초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